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 안녕하세요. 미처, 미니어쳐 마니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수제 특집으로 <clears throat> 올릴 건데 한 번 더 올렸어요. 지금 지금 아 지금도 아까도 올렸고 지금도 올리, 올리는데 지금은 아까는 그 수제 특제 그건데 그거 진짜로 제 출처고요. <clears throat> 아마 아마도 아무도 안 만들었을 거예요. 네, 유용하게 쓰이고 쓰이고 이거 제가 다 지어낸 거기 때문에. 제, 제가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그랬고, 오늘은 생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생크림을 제가 지금 예시작이 있는데 저번에 만든 거를 이렇게 넣어놨어요. 통에다가. 지금 이건데 제가 이게 잘 흐르진 않고 이게 잘 흐르긴 흐, 흐르는 것 같긴 같는데 잘 안 흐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약간 뭔가 그 약간 액체 괴물이라기보다는 흐르는 점토 약간 그런 비슷한 그런 것 같은데, 아, 액체 괴물이 아니고 흐르는 점토? 일단 이렇게 잘 흐르는 상태고요. 이렇게 서서히 흐르기 때문에 두고 봐셔야 돼요. 두고 보셔야 되고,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일단 오늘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많은 분들이 만들어, 만들었을 수도 있는데 많은 분들이 만, 만들어 주셨, 만들어 보셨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거는 제가 다른 분들은 안 받고 이거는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친구도 유튜브에 올리는데 민주예요. 유튜브에 올리긴 올리는데 제가 닉네임을 가르쳐줬어요. 걔가 민주가. 그래서 알게 됐는데 그걸 쳐봤는데 지금 태 등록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지금 잘 안 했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만든 건데 준비물은 뭐냐면 여기 레시피에 똑같이 적어놨어요. 지금 레시피에 적은 것부터 차례대로 할 건데 오늘은 조금만 만들 거여서 지퍼백에다가 만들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까, 아까랑 똑같이 천점이 필요한데 천점은 제가 무슨 색깔로 할 거냐면 이렇게 계속 그냥 넣어놓을 건데 무슨 색깔로 할 거냐면 오늘은 바나나 생크림을 만들어요. 바나나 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노란색이 필요한데 이게 노란색을 조금만 하고 <clears throat> 근데 원래 천점은 하얀색이 진리잖아요. 그래서 하얀색이 제가 있긴 한데 하얀색이 있어요. 많이 엄청 많이 있어요. 한 통 있는데 저번에 샀는데 이거 천점이 어, 아까 다 써가지고 이거 조금 남은 건 다 쓰고 어, 많이 남은 걸 쓰려 하는데 내일 그거는 나중에 쓸 거고 지금은 이렇게 노란색 바나나 이걸로 하려 해요. 오늘은 좀 색다른 걸로 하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걸로 할게요. 그래서 이거랑 <clears throat> 물, 물을, 물을 있잖아요. 물을 얘 반에 반, 아 이거 삼, 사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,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한 세 번이면 될 거예요. 이거 분무기로는 한 이 정도면. 그래서 이걸 섞어주시고, 그리고 목공풀 <clears throat> 준비해주시고, 여기 생크림 좀 닫아 놓을게요. 이거 같이 넣어놓을 거 아니기 때문에 같이 넣으실 분들은 같이 넣어야 되고, 이거를 처음 만드신 분들은 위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해드릴게요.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만드는 과정을 안, 그, 그거 안 끊기고 계속 해드릴게요. 다른 분들 막 액체괴물 같은 거 만드실 때 있잖아요. 액체괴물 지금 만드는 건 아닌데, 액체 만드실 때 이렇게 섞는 거를 잘 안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, 저도 좀 잘 안 보여드렸는데, 그거랑은 다르게 지금은 생크림 만드는 건데, 생크, 지금 액체괴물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 섞는 거를 다 잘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거, 이거 자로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 목공풀을 준비하셔야 되는데, <clears throat> 제가 리오풀이 있어요. 리오풀로 만드, 액체괴물 만드는 거 올리려고 해요. 아이스마카롱님께서 올리신다고 예정은 들었는데 아이스마카롱님 거 보고 하려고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거 목공풀은 이분의 일 정도 넣어주세요. 그, 그 뭐나 천점에. 그래서 그거 보고 아이스마카롱님이 출처라고 하려고 했는데 리오풀을, 네, 그래서 제가 리오풀로 만드는 액체괴물을 개발하려 해요. 그냥 아이스마카롱님께서 올리신다는 걸 어제부터 듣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올리시길래 <clears throat> 제가 개발해가지고 올리려고 해요. 다른 그 리오풀로 <clears throat> 액체괴물 만들기를 올리는 거를 쳐봤는데 어, 그 한 분이 있으시길래 그 한 분을 보려고 하다가 아이스마카롱님 거를 미리 봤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그걸 보시고 그 리오풀로 이거 섞어주세요. 리오풀로 만드는 거 올리실 거라고 하려 올릴 올릴 건데 계속 안, 안 올리고 있다 하셔가지고 그거를 미리 봤는데 그거를 기다리다가 그 리오풀로 한번 쳐봤어요. 근데 떴길래 그거 보다 보려다가 그냥 제가 그냥 제가 개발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출처는 저고요. 그래서 개발 안 날 수도 있고 아이스 마카롱님이 출처일 수도 있는데 제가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래서 안 올릴 수도 있고 이거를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. 이게 왜냐면 이게 바나나 이게 바나나 크림이면 어 그 그 그 그 그 그 색깔이 바뀔 수도 있는데 네, 색깔이 바뀔 수도 있는데 <clears throat> 그거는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. 당연한 거지만 이게 색깔이 왜냐면 하얀색이 목공풀이 하얀색이기 때문에 색깔이 섞이면 약간 그거 때문에 그거 약간 색깔이 섞이면 연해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. 딱 이렇게 됐습니다. 이거는 어떻게 됐냐면 이게 안에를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금방이랑 똑같은데 이게 이쑤시개로 꺼낼게요. 이게 약간 달걀이라기보단 치즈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치즈 같은 그런 거 있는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치즈로는 표현을 할 수 있긴 있는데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아, 약간 이렇게 쭉 늘어난 치즈로는 표현 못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막 냅두는 피자에다가 냅두는 그런 치즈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상 생크림, 바나나 생크림 만들기였고 이거를 하얀색으로 색만 바꾸시면 아무거나 다 만들 수 있습니다. 바이, 다음에 뵐게요. 그리고 이거 특집을 계속 할 건데 제가 적어 놓을게요. 이렇게 막 해가지고 그리고 특집 좀 많이 할게요. 바이, 다음에 뵐게요.